오늘의 공복 체중 육십구 점 칠팔. 드디어 앞자리가 바뀌어서 눈바디를 찍어봤습니다. 다른 데는 모르겠고 뒷구리가 약간 얇아진 것 같네요. 누누와 오전 유산소를 갔는데 이날 날씨 영하 사 도. 너무 춥다. 끼는 매운 갈비찜을 먹으러 갔는데 외투는 왜 안 입고 갔을까요? 남자친구가 늦게 일어나서 이때가 한 시가 넘었거든요. 맵고 달고 따끈한 게 들어오니 정신줄 또 놓아버렸습니다. 근데 솔직히 여긴 너무 맛집이야. 저는 다이어터여서 쌈 위주로 먹었답니다. 근데 정신 놓고 먹다 보니까 내 눈앞에 있던 셀프 볶음밥 한 입 먹고 정신을 또 놔버렸어요. 먹고 먹고 또 먹고 또 먹어버렸네요. 이렇게 먹었으니 또 운동을 가야겠죠? 제가 배 터지게 먹고 운동 가서 느낀 게 있는데요. 여러분, 배부를 땐 운동 가지 마세요. 그래서 내일 체중은?